여러분 안녕하세요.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고 이해하기 편하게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 주식연구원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솔디펜스 다가오는 수요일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화요일의 흐름을 먼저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자, 우리 솔디펜스가 거래 재개가 된 후에 이 기술력으로 승부를 하면서 방산을 넘어서 미래산업의 핵심 부품 공급에 대한 이 긍정적인 모멘텀이 좋다라는 이 목표치, 기준치 상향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쏟아져 나오고 있죠. 자, 지금 여기 구간에서 뭐 투기판이다라는 얘기도 있으면서 거래 재개 후에 가지고 있는 재료가 폭발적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 하지만 누가 주체 세력인 보유하고 있던 물량을 쭉 뺐지만 지금 현재 구간 플러스 5.12% 800원에 화요일 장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윗꼬리 아랫꼬리를 달고 있던 이 구간이 분명히 있었지만 저는 과감히 바닥권은 끝이 났다. 자, 그러면 올라가는 슈팅에 대한 재료가 나올 텐데 이 구간이 1차 라인이 될 테고 2차 라인까지 시간이 얼마 걸릴 것이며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은 어느 타점에서 만들어 가야 되는지 제가 오늘 자세하게 우리 솔디펜스 주주님들에게 안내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당일 차트와 당일 뉴스 정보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집중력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매일 아침 8시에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죠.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입니다. 5월 22일 일요일 날 제 영상을 이렇게 시청하셨고 2시 55분에 매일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월요일이었죠. 5월 26일 일괄 발송 정확하게 문자메시지 답장으로 안내를 드렸죠. 8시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입니다. 종목명 PI. 자, 매수타점 6,800원과 매도타점 8,450원. 1차 매도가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25% 익절하십시오. 오늘은 상한가 구간이기 때문에 혹시 모를 이 변수에 대비해서 25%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추가 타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에 나왔던 삼성전자 반도체 유리기판 제조업 이 계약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기 때문에 필수 동반, 호재를 동반한 완벽한 자리의 추천 종목이었죠. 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오늘 코스피 종합지수는 2620선을 다시금 상승하면서 전체적인 시장 종합이 좋아지고 있는 이 과정에, 자, 우리 PI 제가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올라갔던 구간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고 실제로 8,720원이고 지금 장의 움직임은 8,530원에 27%. 하지만 제가 안전하게 부분 익절 25% 하라고 오늘의 날짜, 이게 바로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을 나는 완벽한 자리의 구간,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매일 엄선되고 엄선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겠죠. 자, 이미 많으신 우리 김선재 구독자님들 820분 가까이, 지금 한 1000여 분이 훨씬 넘고 1300여 분에게 제가 꾸준하게 매일매일 문자 답장으로 이 엄선된 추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고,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중복 문자 발송 굳이 안 해주셔도 매일매일 제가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나도 좀 매일매일 추천 종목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 계시면 화면에 010-7671-1651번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고요. 메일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침 장 시작 전에 8시에 여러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면서 이 종목명, 이 매수 타점과 이 매도 타점 항상 단기적으로 조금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종목으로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내 상황, 비중, 평단 모든 내용이 부합했을 때 언제든지 매수와 매도의 버튼은 그 어떠한 강요도 없이 여러분들께서 직접 선택하시고 누르신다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 어떠한 정보가 매일매일 속속들이 들어온다라면 그 또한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무료 정보니까 많이 받아가시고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살펴보실 텐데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거래량부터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고, 지금 현재 구간에서 거래량이 338만 주 정도가 동원이 됐어요. 떨어졌던 구간보다 당함하는 구간에 거래량이 많다라는 거는 이탈을 하는 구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게 끌어올렸다라는 거겠죠. 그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하방 압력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그 이유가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끝이 났다라는 얘기 자신 있게 좀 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워낙에 솔디펜스로 수익을 많이 봤던 분이 계시고 가지고 있던 추가 매수의 구간도 있었기 때문에 담아내고 있었죠. 자, 근데 외인이 계속해서 뺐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자리에서 꾸준하게 이제 바닥권을 형성했기 때문에 들어올 수밖에 없고, 지금 여기 일별 주가를 보시더라도 외인의 보유 비중이 쭉 뺐잖아요. 가지고 있던 물량을 뺐던 거예요. 자, 그러면서 11만 6천 주라는 거래량을 10분의 1, 참고로 얘기하면 뭐 거의 8분의 1 정도 수준이 넘게 프로그램으로 담아냈죠. 자, 그러면 여기서 평단을 한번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804원에 장중 장 마감이 되었는데 실제로 이 JP모간 서울 같은 경우도 890원에 이 구간에서 폭발적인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바닥 구간이 끝이 났고 평단에 이 데이터 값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하방 압력으로 누를 명분이 소멸되겠죠. 자, 그러면 올라가는 이 N자형 바닥에서는 100% 요 구간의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지금 여기가 이제 지지라인이 됐고 지금 여기 1차, 2차, 3차가 될 텐데 이 눌림과 반등의 폭 요런 식의 패턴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점을 계속해서 매도와 라인에서 높여가면서 요 구간에 대한 타이밍 타점을 놓치면 안 된다. 왜냐하면 하방 압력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세력들은 또 한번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고요. 제가 이 증권매 출신이다 보니까 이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정보가 없으면 절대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없습니다. 솔디펜스의 투자 전략 보고서고 이 3페이지에 대한 내용이 이 외인들 얘네들도 이러한 정보를 바탕으로 사고팔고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만들어 간다라는 걸 우리 주주님들께서도 잊지 않으셔야 되겠고요. 그 구간에 대한 정보 제가 정확하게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분석을 했고 여러분들 내용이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솔디펜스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요 분을 좀 번역을 해서 핵심 정보란에다가 딱 한 장의 페이지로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놨고요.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또 한 번에 편하게 볼 수 있도록 제가 설정해 놓은 기준자리가 없으면 손실의 구간에서 멘탈이 흔들릴 수가 있고 올라가는 자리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는 건 기본이라는 거예요. 증권맨 출신이기 때문에 안내드리고 있고요. 목표 가격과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제가 총 두 장의 페이지를 안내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준비와 주식연구소 김선재 대표의 생각을 한번 더 해보시는 것도 분명히 굉장히 현명하신 판단이 되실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고요. 솔디펜스가 가지고 있는 핵심 정보를 바탕으로 세력들이 보유 비중을 높여가고 지금 수급 경로에 대한 데이터 평단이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했던 부분 바로 전략과 타점, 자산운용사, 주식 트레이더가 어떻게 준비해 보는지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종목명, 평단, 기간, 비중까지 안내를 주시면 제가 좀 더 상세한 1대1 대응 전략 리포트를 발송해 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시겠죠. 전체적인 흐름과 패턴만 체크해 보시고 싶으신 우리 주주님들도 계실 테고요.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010-7671-1651번 우리 솔디펜스 간단하게 솔이라고 앞글자만 딱 남겨주시면 되겠죠. 제가 한 분도 놓치지 않고 이 데이터 정보를 바탕으로 증권맨 이 자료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고 그 안에서 수익이 발생할 수 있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린 이 가이드에 대한 정보가 여러분들의 자산을 100%, 100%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영상 잠시 멈추세요. 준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분단이 오늘 거래량이 그래도 동반이 되면서 여기서 떨궈지는 물량이 있는 걸 고스란히 다시금 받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이 얘기인즉슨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뒤늦게 또 이렇게 오늘 하루의 장에 있어서도 요 봉의 움직임을 요 구간에서 준비를 하시면 좋은데 꼭 뒤늦게 이게 바로 이 정보와 데이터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30분 봉의 움직임도 체크가 될 수가 있겠고 제가 실시간 영상에 미처 다 담지 못하는 7시간의 주식시간이 열리기 때문에 김 대표의 주식연구소에서 지금 우리 솔디펜스 주님들 한 800여 분 가까이 함께하고 있죠. 지금 촬영 준비하는 이 시간에도 40분 가까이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우리 솔디펜스 영상 제 영상 클릭하신 화면분 내용에 인사말 그리고 이 화살표 방향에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죠. 클릭을 하시게 되면 무료 실시간 소통방 주소 링크와 함께 상세 설명까지 남겨놔 드렸으니까 24시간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하시고 실시간 브리핑, 장전 준비, 실시간 타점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구간에서 올라가는 자리 우리 솔디펜스 저는 항상 바닥권에서 시작을 하는 구간이 가장 좋은 구간이다 설명을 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좋은 기운 많이 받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특별 선물 하나를 드릴 거고요. 자, 어떤 부분이냐면 주식 비법 바이블입니다. 지은이 김선재고 이 스티브 이 공동 제작을 해서 만들었고요. 한 권으로 여러분들 10억 부자를 만드실 수 있는 이 2025년 최신 버전 이 100만 부 판매가 돌파가 됐고, 실제로 이 실전에서 사용하는 이 트레이더들과 같이, 자, 그리고 이 자산운용사 출신들이 모여서 만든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자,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른 데서 온다라는 이 주식의 기본을 여러분들께서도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정말 이 시중에 나와 있는 자료가 아닌 실전 매매법으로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시기 편하게, 정말 이해하시기 편하게 이 주식 비법 바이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이 무료로 증정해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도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의 찬스를 꼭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스크롤 내용들이 꾸준하게 나와 있고요. 책으로 보시는 게 아니고 핸드폰 클릭 한 번에 이 전자책으로 발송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편하게, 내가 앞으로 주식을 꾸준하게 하심에 있어서 정말 유익한 정보니까 절대 놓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성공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놔드렸죠. 010-7671번에 1651번입니다. 이렇게 전자책이라고 딱 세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감사 선물로 제가 100% 무료 정보 제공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수익 만드시는데 유익한 정보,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놓치지 않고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